자, 최근에 미국이 한국을 민감국가로 지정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민감국가? 일단은 단어부터 구려. 졸라게 구려. 민감국가가 도대체 뭐냐 이 말이여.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자, 최근에 미국이 한국을 민감국가에 넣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에너지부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산업통상자원부, 뭐 아니면 뭐 에너지를 관리하는 그런 기관, 에너지관리공단 이런 걸까요? 아무튼 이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한국을 민감국가에 넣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미. 근데 결정을 했는데 공식 발표만 안 나온 거예요. 지금 공식 발표만. 공식 발효가 4월 15일부터인데 넣겠다고 이미 결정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넣을 예정이고 넣으려고 협의 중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미 결정이 났는데 공표가 4월 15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민감국가가 뭐냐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미국의 에너지부가 보기에는 꼬름한 거야. 이게 오피셜로는 뭐가 있냐면요, 미국이 보기에 미국이 테러 단체 같은 거 지정하잖아요. 그런 단체로 지정한 나라, 아니면 그 테러 단체들을 지지하거나 지원해주는 나라, 아니면 핵무기를 개발하려고 시도하거나 그런 가능성이 있는 나라, 아니면 그 내부의 정치적인 어떤 이런 것들이 불안정하고 이래가지고 미국이 이 국가랑 협력을 하거나 이런 거를 하기에 조금 불안해. 특별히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나라들, 이런 나라들을 민감국가로 넣겠다라고 오피셜로는 되어 있어요. 근데 한국이 지금 저 정도냐는 거야. 지금 한국이 이런 거를 지원했어요? 한국이 개발했어요? 아니면 한국의 내부가 불안정해? 불안정하긴 하지. 근데 한국보다도 훨씬 불안정한 나라들도 안 들어가 있는 나라들이 수두룩합니다. 근데 지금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만으로 지금 설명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자, 일단은 민간국가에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일단 민간국가에 들어가면요, 미국의 에너지부, 그리고 그 에너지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에너지부 산하에 미국의 정말 정말 핵심 기술, 원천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17개나 되는 연구소들이 있어요. 그 연구소들이랑 우리나라 정부의 연구기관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교류하고 협력하는 게 있는데 그런 게 다 어려워집니다. 자, 교류 협력을 위해서 이제 방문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6주 전에 승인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서로 신뢰가 있고 정보 같은 걸 그냥 공유해도 되고 이런 게 아닌 겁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민간국가에 들어가면 일단은 저런 까다로운 절차가 생기는 거예요. 일단 짜증나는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한국 외교부 피셜, 윤통정부 외교부 피셜, 미국의 에너지부가 정한 그 민간국가에 한국이 들어가도 기존의 미국의 여러 연구기관들과 연구협력하고 기술협력하던 거는 큰 영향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다. 그러니까 별일이 아닌 것처럼 해명을 했어요, 외교부가. 다만 분명한 건 교류협력을 위해 방문 6주 전에 허가받고 이런 짓거리는 계속 해야 된다. 이런 까다로운 이런 그 절차가 추가될 예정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별일이 아닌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는데 별일이 아닌데 지금 고위급 만남을 추진하고 있다?
<laughs> 아, 솔직히 좀 꼬롬합니다. 별일이 아닌데 지금 우리나라 장관급 3명 보내가지고 지금 빨리 만나겠다 뭐 이러고 있거든요 지금. 아, 글쎄요. 제 생각에 별일이 아닌 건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좀 드는데, 자, 일단은 이 구린 구석이 계속 지금 구린내가 풀풀 나는데, 저희가 그래서 2024년 3월 30일, 작년 3월 30일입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감사원이 있어요. 산하감사원. 그러니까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하는 일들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감찰단, 감사원인 거죠. 이 감사원에서 작년 3월 32일에 미국 의회에 제출하는 감사보고서가 있길래 찾아봤습니다. 자, 2024년 3월 31일이면 윤통의 계엄령으로부터 한참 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그 민감국가에 들어간 거에 대해서 자꾸 무슨 윤통의 계엄령 지금 있다고 소리하거든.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윤통의 계엄령의 영향이 클 것이다. 국민의힘은 니네가 출탄핵한 게 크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엄한 소리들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개소리들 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한 얘기로. 자, 요때 나온 보고서를 봤는데 그 중에서 보고서가 여러 장이에요. 여러 장 중에 한국에 대한 민감국가와 관련되어 있는, 한국이 민감국가에 들어가냐 마냐에 대해 관련 있는 내용이 있어서 저희가 갖고 와봤는데 요 내용을 요약하면 뭐냐. 자, 첫 번째, 우리 미국 에너지부 산하에 있는 연구소에 있는 통제정보, 수출하면 안 되는 통제정보. 그 통제정보가 뭐냐? 원자로 설계 소프트웨어다 이 말이요. 저 원자로 설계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한국행 비행기를 타려던 계약직 직원을 해고했다. 근데 이 사람이 아이다호 국립연구소 소속 직원이었다. 저 아이다호 연구소는 미국 에너지부의 산하에 있는 17개 그 연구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에너지부 산하 연구소에 있는 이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의 독점 원자로 설계 소프트웨어를 이 인간이 가지고 가려다가 걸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해고한 이 계약직 직원의 이메일 채팅 기록 등등을 다 조사해 보니까 외국의 정부와, 한국이라고는 안 적혀 있었어요. 외국의 정부와 통신했던 내용을 확인했다. 미국 연방수사국과 국토안보수사국이 공동으로 조사하고 있다. 이게 이 내용입니다. 이거 원본이야, 원본 이거. 에너지부 감사원에서 미국 의회에 그 올린 보고서 원문입니다. 이거 원문. 자, 일단은 여기서 외국의 정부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저걸 세배 오려던 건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국행 비행기를 타려던 건 맞는데 이 사람이 한국 정부와 통신을 한 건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왜냐면 이 사람이 한국에 온 다음에 다른 나라로 갈 수도 있잖아요. 한국을 거친 다음에 다른 나라로. 그러니까 아직은 모른다. 확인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이 에너지부, 미국 에너지부의 감사원에서 미국 의회에 올린 이 보고서가 언제다? 24년 3월 31일이다. 2024년 3월 31일이다. 지금 2025년 3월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1년 전에 제출된 보고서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졸라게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외교부 진짜 일 안 하는구나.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게 뭐야 지금. 이 3월 31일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런 보고서가 있었는데도 일단 외교부는 일단은 그걸 몰랐다는 거고, 정말 큰일인 건 뭐냐면은 언론 보도를 통해 3월에 알았다. 이게 제일 충격이었어 나는. 본인들이 인지한 것도 아니고 기사를 보고 인지했다는 겁니다. 25년 3월에 민감국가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대한 내용을 이때 확인했다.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다 지금. 정말로 졸라게 충격적이다. 자, 지금 민감국가에 이미 들어가 있는 나라들이 있어요. 25개나 됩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정한 민감국가 목록을 보면은 일단은 가장 사이 더러운 나라죠. 러시아, 중국. <laughs> 요 밑에 보면 북한, 의외로 대만도 있습니다. 여기에 쿠바도 있고요. 그 중앙아시아랑 인도, 파키스탄도 있고요. 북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 중동아랍에 있는 나라들도 있는데 여기에 또 뜬금 이스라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코카서스 산맥에 있는 캅카스 삼국이라고도 하는 조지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이렇게 세 개를 묶어가지고 얘기하죠. 요 세 개 국가도 있고 벨라루스, 몰도바 밑에는 또 뜬금포로 우크라이나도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그죠? 자, 일단은 얘네가 그럼 왜 들어가 있는 거냐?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안 들어갔으니까 공식적으로 이미 들어가 있는 저 25개 국가는 왜 들어가 있는 거냐? 저희가 찾아봤는데요. 명확하게 알 수가 없대요. 알 수가 없다. 아까 뭐 이런 그 표면적인 이유들 얘기했잖아. 미국의 에너지부가 얘기하는 오피셜 세 가지 이유. 요 표면적인 이유는 있는데 이 세 가지 이유에 부합하지 않는 나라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민감국가의 어떠한 기준으로 왜 들어갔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알 수는 없다. 지금 정말 큰일인 건 내가 제일 걱정되는 건 뭐냐면은 4월 15일이야 지금. 민감국가 지정이 공식 빠지고 4월 15일인데 이제서야 외교부, 산업통상자원부, 과기부 이런 장관급들이 미국의 고위급들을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겠다고 지금 3월 초중순 되어서야 얘기를 했는데 지금 문제가 뭐예요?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어요. 4월 15일에 일단은 들어가고 들어간 이후에 우리나라가 적극적으로 협상을 해가지고 빼달라고 얘기를 해야 할 판입니다. 지금 솔직한 얘기로. 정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진짜로. 나라꼴 개판 나서 지금 이런 외교적 문제들도 제대로 지금 한국 정부 부처 특히 외교부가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민감국가에 들어갔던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1988년 10월에 공개된 미국 회계감사국 보고서를 보면요. 노태우 정부 초기인데요. 요때 한국이 민감국가 중 한 곳으로 올라가 있었어요. 이미. 근데 1988년 10월에 들어간 게 아닙니다. 이미 진작에 들어가 있었는데 언제 들어간지는 모르는데 이 88년 10월에 미국 회계감사국 보고서를 보니 들어가 있더라란 얘기예요. 이 얘기가. 언제 들어간지 모른다 이 말이야. 요것도 일단 들어가는 있었다. 그리고 이후에 뺐어. 뺐는데 93년 김영삼 정부 초기에도 민감국가로 또다시 재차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김영삼 정부가 이제 빼달라고 해요. 그걸 빼줘. 몇 달 뒤에. 빼주는데 이 1990년대에 미국의 에너지부가 이제 넣어놓은 민감국가의 숫자가 지금은 25개라 그랬습니다. 한국 들어가면 26개 되는데요. 이때는 무려 50개국이었어요.
훨씬 많았었어. 지금이랑은 숫자가 뭐 셀 수도 없어. 50개국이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전 세계 유엔 회원국의 4분의 1 들어가 있는 거예요. 50개국이면은. 나는 근데 이게 제일 이해가 안 되더라. 에너지부. 에너지부가 뭐 그래봤자 우리나라 에너지관리공단 같은 거 아니에요? 뭐 에너지나 관리하고 이제 그런 건데 석유나 이런 거 관리하고 그런 부서가 뭔 무슨 민감국가 이런 거를 정하고 개 난리를 치고, 아니 자기들이 국무부, 외교부, 국무부가 외교부예요? 뭐 외교부, 국방부 이런 것도 아닌데 뭐 저렇게까지 뭘 자꾸 집어 넣었다 뺐다 이런 거를 하지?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거 에너지부가 뭔가 있다 이거. 저도 잘 몰랐거든요. 알아보니까 엄청난 부서입니다. 이름만 들어보면은 그냥 에너지부야, 솔직한 얘기로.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일단 이 에너지부가 미국 카터 정부 때 1977년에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1970년대에는 무슨 일들이 있었어요? 오일 쇼크, 석유 파동이라고도 하죠. 1970년대에는 이런 그 석유와 관련되어 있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카터 정부가 이런 에너지, 자원, 석유 이런 걸 관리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정부 산하 부처로 만든 거예요. 다양한 짜잘한 각각의 부서들 흩어져 있던 것도 통합할 겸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제 만든 겁니다. 근데 생명공학 게놈 프로젝트 연구도 합니다. 에너지부에서. 뭐죠 이게? 뭔가 생각한 거랑 달라. 내용이. 하는 일이 달라요. 그리고 산하에 무려 이 에너지부라는 부처 하나 산하에만 연구소가 17개나 됩니다. 미국 전역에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제일 쇼킹했던 거는 국정원 CIA 같은 정보방첩국도 있습니다. 이거 뭐죠 이거? <laughs> 그러니까 국정원 같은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저 미국 에너지부 안에. 자, 알아보니까 미국에서 핵무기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핵물질, 우라늄이나 플루토늄 같은 거 이런 거 관리도 같이 합니다. 에너지부가. 그래서 고도의 보안이 요구가 당연합니다. 굉장한 보안이 요구된다. 예민한 곳이라는 거야. 알고 보니까. 그런데 여기에 지금 정보 방첩국, 국정원 같은 거예요. 이런 게 왜 있냐? 이런 거지. 국정원 요원인데 CIA 요원인데 핵무기와 핵물질을 관리하는 것과 관련해서 특화되어 있는 전문 인력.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느낌? 그런 느낌. 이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에너지부라는 그 부서는요, 제가 볼 때, 간다효 개인적으로 볼 때 한국의 외교부, 국방부, 그리고 국정원도 살짝 발라놓고 산업부도 합쳐놓은 요런 느낌이에요. 저 에너지부가. 엄청난 기관입니다. 자, 지금 이런 이슈를 볼 때마다 참 빨리 나라의 외교가 정상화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윤통이 계엄령 때리고 나서 지금 국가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질 않고 있습니다. 이거를 또 더불어민주당 때문이다, 윤통의 계엄령 때문이라 가지고 이제 탓만 하고 있는데, 지금 탓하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솔직한 얘기로 대통령이 누가 되든 능력이 출중하다는 거 다 구라예요. 다음 대선이 시작되어도 어차피 뭐 획기적인 드라마틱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대통령 거의 없습니다. 존경하는 이창용 총재께서 한국의 경제 성장률 1%대다. 이게 한국의 수준이다. 이거 인정해야 한다라고 얘기하신 것처럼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이제는 경제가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것도 글렀어요. 다 구라야 그거. 빨리 안정이 되고 외교 똑바로 하고 그러는 게 제일 지금 시급한 거예요. 경제정책도 이제 저성장 국가가 됐다는 걸 인정하고 정책 방향 재설정하고 좀 이런 거 하기도 시급해 죽겠는데 뭔 짓거리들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빨리 빨리 제발 대한민국 안정화가 빨리 되기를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인생 동반자 좋키 바라바라바 현이사라 간다효 후원자 2 당근 간다효 후원자 1 부츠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카노넨 갱다 최영인 러블리 20 남궁성 수리성 시우필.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